SSG랜더스 대 NC다이노스의 경기입니다. 팀 간 9차전이고요. 테이블 세터진의 1번 최지훈, 2번 기예르모 에레디아, 중심 타선 3번 지명타자 최정, 4번의 한유섬, 5번 고명준이고요. 2승 3패 2홀드, 현재까지 3.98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 2번 테이블 세터진의 김주원, 권희동 선수가 오늘 호흡을 맞춥니다. 클린업 트리오 3번 박민우, 4번 맷 데이비슨, 5번의 지명타자 박건우. 이번 시즌 현재까지 17경기 10승 4패 성적을 거두고 있고 평균 자책점도 2.99, 3점대를 넘지 않습니다. 자, 전반기 기준으로 팀 내 역대 단일 시즌 최다 탈삼진인데 루친스키, 하트가 누굽니까? 역대 NC다이노스 외국인 투수의 역사를 써내려갔던 선수들, 그 선수들을 상회하고 있는 라일리입니다. 그렇습니다. 높은 코스 칩니다. 스윙! 삼진! 팀 내 최고의 닥터 K답게 삼진으로 경기를 시작하고 있는 라일리입니다. 스윙! 154! 빠른 공으로 일단 힘싸움에서 앞섭니다. 2사 주자 없이 최정 타자를 상대합니다. 파울. 1할 대 후반. 다 큰 변화구 바깥쪽. 배트 멈췄는데 스윙이 인정됩니다. KKK. NC다이노스 팀 내 최고의 닥터 K 다운 스타트. 세 타자를 모두 다 삼진으로 돌려보내는 라일리 톰슨입니다. 박민우 선수 대신에 좀 이른 타이밍에 교체돼서 경기에 투입된 서호철 2루수. 박민우 선수 교체된 사유 저희가 소식이 좀 들어와서 전해드리면 더위로 인해서 컨디션 난조가 좀 발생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좀 보호 차원 교체가 됐다고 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집니다. 스윙. 낫아웃 상태 태그하면서 아웃됩니다. 네 타자 연속 탈삼진의 라일리입니다. 타점은 38개입니다. 변화구 때렸습니다. 높은 바운드. 센터 쪽 나가기 전에 잡고 2루수 서호철 1루 세이프. 1루에 살아남는 고명준입니다. 원볼에서 2구째 좌상단에 찍히는
본인의 이 변화구에 대한 움직임을 체크를 확실하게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풀카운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투아웃입니다. 2사 주자 1루에서 주자 스타트 몸쪽 공 때렸고 1루 쪽 베이스 맞고 굴절됐습니다. 페어볼. 스타트 끊었던 고명준은 3루 도착. 이렇게 주자 양코너 찬스를 만드는 SSG랜더스입니다. 어제 2타점 적시타가 있었던 정준재 타자입니다. 초구부터 때립니다. 센터 쪽 떨어지는 안타! 3루자 득점! 안상현이 조영우가 3루에 들어갔고 정준재 오늘도 적시타! 그리고 오늘도 앞서 나갑니다. SSG 1대0.
바깥쪽에 체인지업 어떻게 이제 공략하느냐, 이제 오늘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3할 8리 당겼고요. 왼쪽! 라인 안쪽에 페어볼입니다.
성큼성큼 뛰어서 2루에 서서 들어가는 데이비슨. 3볼 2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입니다. 손아섭 6번 타자. 초구부터 때려요. 좌중간입니다. 넓은 곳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 담장까지. 데이비슨은 천천히 홈을 바라봅니다. 홈으로 들어오면서 동점. 손아섭 1타점 동점 적시 2루타.
좌타자에게 피안타율이 높았던 김건우 선수인데 손아섭 선수가 지금 역시 이 본인의 몸쪽에서 바깥쪽으로 가는 이 빠른 공을 의도적으로 좀 밀어치면서 지금의 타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오늘 대부분의 선수들이 자율훈련이었었는데 김희집 선수만 나와서 또 배팅을 또 상당히 좀 오랜 시간 했었고요.
예. 원정 갔다 와서 뭐 새벽에 돌아와서도 혼자 배팅을 하는 선수. 김희집 선수의 타구가 오른쪽 우익수 2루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페어볼. 3루에 멈추지 않고 손아섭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김희집은 2루. 선제 실점 이후에 바로 경기를 뒤집고 있는 오늘의 NC 다이노스입니다.
야수들이 잡을 수 없는 코스에 지금 이 타구가 떨어졌는데 한유섬 선수가 한 번에 포구하지 못하다 보니까
2-2의 카운트. 최정 당깁니다. 내야 건너갑니다. 왼쪽 안타. 최정이 이 안타를 만들면서 개인 통산 2300안타, 그리고 리그에서 우타자 중에 최초로 2300번째 안타를 기록합니다.
정말 축하받아야 할 이 기록입니다.
최형우, 박용택, 김현수, 양준혁 모두 다 좌타자였습니다만 이제 이 2300안타 여전히 3-2고요. 다시 주자 뛰어요. 타자 때렸습니다. 좌중간을 향합니다. 좌익수 옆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장타로 연결되면서 최정 3루 지났습니다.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동점. 오늘 양팀 장타 초반부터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한유섬의 1타점 동점 2루타. 점수 2대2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자, 좌타자 상대이긴 하지만 체인지업을 선택하면서 지금 손아섭 선수를 돌려 세웠어요.
예. 1-2. 낮은 공 따라가면서 때렸고 유격수가 잡고 2루 연결 거쳐서 1루에 아웃입니다. 이렇게 더블 플레이. 변화구 선택 적중합니다. 루킹 삼진. 변화구로 에레디아를 삼진 처리. 투아웃 상황에서 최정이고요. 스윙.
변화구 스윙 삼진. 5회까지 2실점 피칭을 해주는 선발 투수 라일리 톰슨입니다. 3볼. 오, 벗어나면서 선두 타자 스트레이트 볼넷. 변화와 함께 지금 1번 자리에서 반등하고 있습니다. 주자 스타트. 공은 빠졌습니다. 볼넷. 이번 5회 연속 볼넷을 내주고 결국 마운드를 떠납니다. 전영준 투수가 오늘 두 번째 투수고요. 11경기 현재까지 4.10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그 응원을 하고 있는 가운데 원투에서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송구같이 빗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서호철 때립니다. 3유간 3루수 끊어서 2루 포스아웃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번에도 아웃. 고명준의 유연함이 아웃카운트 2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40경기에서 12홀드 거뒀고 2승 1패 4.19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요구하는 조형우 포수입니다. 깨끗해 걸렸고 땅볼 숏바운드 끊지 못합니다. 1루 살아 들어갑니다. 손아섭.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원투 카운트 당겼는데요. 땅볼 3루수 이번에 잘 잡고 돌아서면서 1루에 잡지 못합니다. 공 뒤로 간 사이에 손아섭이 3루에 들어갑니다. 주자 3루 1루 투아웃 상황에서 이 균형을 깰 수 있는 권한을 먼저 얻고 있는 NC입니다. 김형준 1루자 출발 낮았습니다. 볼넷 만루가 만들어집니다. 최정원 9번 타자입니다. 여전히 1-2입니다.
어우.
몸쪽 맞았습니다. 몸을 사리지 않고 적시타 없이 한 점을 만듭니다. 그리고 균형을 깨집니다. 3루자 밀러 들어오면서 스코어 3대2 다시 앞서가는 NC다이노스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왼쪽 좌익수 내려오면서 처리합니다. 3아웃 찬루 만루. 조형우 방망이를 내지 않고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오늘 첫 볼넷을 내주는 라일리고요. 조형우 선수가 볼넷 얻어낸 이후에 오태곤 선수 대주자로 투입됐습니다. 변화구 밀어 때립니다. 3루수 끊었어요. 2루에 포스아웃 1루 세이프입니다.
안타를 막는 김휘집의 수비.
다시 한번 위기에 봉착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수비 위치 자체를 이 안쪽으로, 그라운드 안쪽으로도 들어오면서.
시즌 6번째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까지 내친 김에 좀 노려보겠다라는 라일리였습니다만 주자 한 명을 남겨두고 원아웃 상황에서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9경기에서 4홀드 2.25의 평균 자책점을 이번 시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또 필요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자, 1루 걸립니다.
이렇게 네.
자, 결국 주자 몰아가면서 태그아웃.
그러니까 타이밍 싸움으로 이 도루를 시도하는 선수인데 지금도 견제가 올지 몰랐던 거죠.
네. 그렇죠. 대타 박성한의 타석 때립니다. 땅볼 내야에 갇혔습니다. 2루수가 1루 보내면서 3아웃. 밀어내면서 좌중간 넓은 곳 떨어집니다. 선두타자 장타 한유섬 열심히 달립니다. 2루까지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선두타자 한유섬 2루타 동점 기회.
자, 정말 중요한 순간 한유섬 선수가 이 2루타를 때려내면서 다시 한번 이 추격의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예. 2루 대주자 박지환. 그리고 타석에서 멀티까지 도전하는 네 번째 타석 스윙. 삼진입니다. 원아웃. 39경기 17세이브 2승 2패의 성적 3.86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코스 이번엔 들어갑니다. 2-1. 풀카운트에서 낮은 코스 들어갑니다. 대타 최준우를 올려버립니다. 투아웃. 당긴 타구 3루 쪽 땅볼 잡아서 1루까지 길게 쏩니다. 3아웃 경기 끝. 최종 스코어 3대2. 결국 뒤집어낸 이후에 다시 앞서갈 수 있는 힘을 보여줬던 NC다이노스. 라일리를 앞세워서 연패를 끊는 데 성공합니다.